아, 네. 아, 이게 녹음을 했는데 지금 다 날라가가지고 그래서 저는 다시 더빙하게 지금 됐고요. 지금 동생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붙잡았어요. 지금 요 차량이 도요타의 그 알티마?
알파드요.
알파드라는 차량이거든요. 아마 국내에서 보기 힘든 차량이에요. 저도 깜짝, 저도 처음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여기 지금 앞부분을 보시면은 요렇게 생겼거든요. 혹시 이런 차를 하- 국내에서 아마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이게 아마 국내 일 호차라고.
예, 제가 알기로는 일 호차로. 예.
네, 일 호차고, 와, 전면에 뭐 포스가 장난이 아니죠. 뭐 스타렉스나 그런 뭐 카니발 같은 거는 너무 흔한데 요것도 약간 비슷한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외형을 보면은 약간 이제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앞에 이제 제가 지금 손을 한 거는 짧다. 이게 지금 짧다는 거를 제가 지금 이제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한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옆에 전체적으로 지금 천천히 이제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이때 뭐라고 이렇게 설명을 좀 많이 하긴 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약간 이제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약간 스타렉스 플러스 카니발을 좀 합쳐 놓은 느낌, 그쵸?
그렇죠, 네네.
네, 좀 합쳐 놓은 느낌이고, 뒤에 부분, 뒤에 부분 약간 스타렉스 느낌이 좀 나고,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미니밴인 거죠. 예, 예.
아, 약간 이제 그런 느낌. 아, 차 되게 예쁘죠. 지금 보시면은. 뭐 보면은 여기 보면, 아, 여기 써있네. 여기 알파드. 알파드 밑에가 뭐죠? 영어 잘 몰라서. 네. 아, 혹시 잘 모르시네? 아, Exclusive.
Exclusive, 아, 예, 예, 뭐.
아, 이게 이제 지금 옆에 전체적인 라인이고요. 이게 아마 이게 만약 국내에 있었으면 이제 경쟁 차종이 지금 카니발이나 뭐 스타렉스 같은 건데, 요, 요거는 실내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제 조금 이따 나올 거거든요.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차값을 아마 한번 여쭤봤을 거예요. 그쵸?
아, 네네네.
예, 이게 차값이 때
차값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가 구입, 그러니까 회- 구입했을 시기는 한 일억 육천 정도였고요.
직수 가격, 그쵸?
네네네.
예, 그리고 일본에서 현재 거래되고
일본 현지 가격은 한 사백만 엔 정도니까 한 사천오백만 원 정도. 예, 깡통 기준이고요.
사천오백만 원, 와, 깡통 기준으로.
네네.
와, 근데 이게 직수가 일억 육천이면은 어마어마한 금액이네요.
그렇죠. 예, 세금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내역은 모르겠는데, 예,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와, 근데 이런 차가, 저 이런 거 여러분들도 아마 한 번도 못 보실 거예요. 아마 제가 유튜버 국내 일 호이지가 않을까. 되게 잘 못 찍지만은 그래도 좀 어떻게 좀, 예, 동생분이 좀 도와줘서 좀 찍게 됐는데, 앞에 보시면 제가 이제 그릴이 되게 포스 있다. 약간, 아, 지금 보니까 약간 파워레인저 같이 생긴 거예요. 그쵸?
<laughs> 네네네.
아, 변신할 것 같은, 야, 지금 보시면은. 이야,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본넷을 좀 열어달라고 제가 이제 말씀 요청을 좀 드렸어요. 동생분한테. 보면은 이렇게 너무 짧다. 그래서 본넷이 이제 열리는 건데 이거 안을 좀 보셔야 돼요. 너무 짧아요. 지금 이 영상에는 다 못 담았는데 보시면은 지금 마이크가 이게, 아, 이게 녹음이 다 안 들어갔어요. 이게 하나도. 보면은 브이식스가 이제, 이제 브이식스 이제 엔진인 거고, 씨씨가 이제 삼천오백, 아, 삼천오백 씨씨.
삼천오백 씨씨요. 네네.
어, 이렇게 지금 엔진이 내부에 좀 들어가 있어요. 이제 운전석 쪽 안쪽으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밑, 최대한 깊숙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차량 자체가. 보시면은 본넷이 되게 짧아요. 생각보다 엄청 짧아요. 지금 딱 봐도 공간이 엄청 비좁아 보이잖아요. 아, 정비할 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좀 힘들 것 같은데, 그쵸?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대시보드가 그래서 상당히 길어요.
딱 봐도. 네, 맞아요. 대시보드가 굉장히 길어요. 짧은 대신 대시보드가 길어요. 카니발은 안 그러거든요. 그냥 나와 있는 것만큼 막 나와 있는데, 이, 지금 해당 이제 알, 알, 알파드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알파드.
어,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손으로 이제 짧다, 굉장히 짧다라는 거를 제가 좀 강조를 하는 것 같고, 아, 여기 이제 나뭇잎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좀 드립을 좀 쳤어요. 그래서 동생분이 참 유쾌하게 받아줬는데, 아, 이게 차, 차 이제 뚜껑 이제 닫는 모습. 아, 그쵸. 아, 어, 되게 근데 위험했다, 그치? <laughs> 야, 손이, 손이 찍힐 뻔했어.
네, 아, 저, 저 당황해가지고, 예, 좀, 좀 세게 닫았어야 되는데, 예, 예.
<laughs> 아, 예. 아, 원래 이제, 아, 그리고 이제 뭐 옆에 라인, 이제 뭐 휠, 휠은 십팔 인치가 기본 순정 휠이고 도요타 휠 정품 휠이고, 어, 휀다가 굉장히 이 타이어하고 이 공간이 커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여기 써 있는데 이 불빛 때문에 이제 십팔 인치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이고요.
네네.
어, 그리고 이제 보면은 뭐 약간 카니발하고 제가 이제 스타렉스하고 약간 비교하면서 이렇게 좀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데, 이거 똑같이 이제 오토 슬라이딩이에요. 여기 보, 보시면은 문을 이제, 어, 이제 제가 할 때는 지금 안 열렸는데 이제 차주분이 직접 하니까 이제 열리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다 순정이에요. 그쵸?
네, 그렇죠. 이게 순정 상태입니다.
야, 이게 다 순정이에요.
예.
이게 이제 육 인용, 그쵸?
네, 육 인승이고요.
아, 육 인승이고, 카니발은 사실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인데 이건 육 인승인데 되게 특화돼 있어요.
네, 예.
사실 이, 이거를 카니발을 이렇게 만들려면은 어디 맡겨야 돼요, 업체한테. 그리고 이게 이제 반대쪽에는 이제 저런 버튼 부분이 있고, 요게 이제, 어, 홀더, 그쵸. 이게, 이게 이제 그 뭐, 뭐 커피 잔을 올리거나 뭐 독서할 때 쓰는 거, 약간 이제 그런 게 이제 가운데 이, 있고, 이제 반대쪽도 똑같아요. 똑같이 이제 버튼부가 있고, 이 버튼부가 이제 뭐 리클라이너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다는 거고, 가죽이 되게 좋았어요. 가죽이 되게 좋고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게 일본에서는 굉장히 대중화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일본은 밴, 미니밴들이 워낙 대중화가 많이 돼 있으니까요.
아,
예.
음, 보면 공간도 굉장히 넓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이게 이제 내부 실내인데 위에 이제 제가 이제 티비 혹시 없냐, 카니발은 티비가 있다 보니까, 근데 요것도 이제 카니발보다 작지만은 조그만하게 이렇게 이제 모니터가 이제 이-, 있고요. 아마 뭐 카니발 똑같이 다 될 것 같아요. 핸드폰 연결해 가지고 미러링 해 가지고 하면은 다 되지 않을까 싶고요. 원체 이제 시간이 좀 촉박한 상태에서 찍다 보니까 다 꼼꼼하게는 제가 잘 못 찍어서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찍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뒤에 내부도 이제 지금 뒤에 지금 이제 의자를 제껴 놓은 거고, 지금 요거 쿠션도 제가 순정이냐고 이제 여쭤본 거였는데, 요거는 순정이 제가 아니라 그냥 이제 네, 직접 다신 거라고 말씀하시고, 쿠션 이외에는 다 이렇게 좀 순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차 내부 이게 보면은 밑에가 다 리클라이너예요. 카니발 칠 인승에만 나오는 리클라이너 기능인데 뒤로도 제껴져요. 이게 약간 그 뭐지? 약간 그 바디 프렌드 같은 느낌. 추성훈 씨가 나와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약간 우주공항 느낌 하는 거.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카니발 똑같이 이렇게 오토 슬라이드 이렇게 다 닫히는 거고. 아, 이게, 이게 국내에도 참 있었으면은 참 좋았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아, 직수하면은 가격이 아까 일억 육천 정도라고 아까 말씀해 주셔가지고 가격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참 의존용 차량이고 회장님 차량이다. 그리고 앞에도 보면은 이제 리클라이너 이게 다, 다 있는 거죠. 이게 이제 동생분이 이제 이걸 다 작동을 해가지고 보여주는데, 보면은 이게 조수석에도 이렇게 다 돼요. 이런 차는 국내에 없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조수석에는 없죠.
어, 없어요.
예.
예, 이렇게 되는 거는 없어요. 그리고 약간 이제 실내가 이제 일단 대시보드 쪽 이, 그 인터페이스가 약간 이제 요렇게 생겼다. 그리고 recline 다시 접는 모습을 동생분이 이제 보여주는 거고, 어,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지금 이제 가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뒤를 제가 한번 타볼 거예요. 제가 이제 회장님은 아니지만은 뒤에 이제 제가 약간 좀 어떤 느낌인가, 카니발하고 과연 어떻게 다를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만간 나올 텐데, 좀 있으면 나올 텐데, 어, 이제, 이제 동생분 이제 문을, 네, 이렇게 딱 열어주면은, 와, 이게 이제 보통 이제 회장님 자리, 제가 지금 현재 회장님 자리에 앉아가지고 더빙을 지금 뜨고 있거든요. 아, 근데 자리 되게 좋아요. 무슨 카니발 나파 가죽하고 좀 다른 느낌인데, 혹시 이게 가, 이 가죽은 어떤 거죠, 이게?
어, 네네네. 가죽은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 가죽은 잘 모르시고, 아, 여기 그쵸, 여기 버튼부를 해가지고 동생분이 친히 이렇게 발로 이렇게, 어, 요 버튼을 누르면은 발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오, 기아에서 나온 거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네네. 네네. 아, 제가 기아 거는 안 타봤는데, 예, 예.
아, 제, 예, 제가 카니발을 타고 나왔어야 했었는데, 아, 오늘도 이제 박스터를 타고 또 딴 날씨이기 때문에, 이게 뒤에 이제 제가 이제, 이제 폴딩 자체가 뒤에가 의자를 보통 카니발은 넣, 집어넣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 약간 의자가 이제 폴딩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접, 접이식, 예.
그렇죠. 예, 접이식 위로 올라가고, 이게 약간 이제 전, 전면 기아봉 같은 경우는 약간 스타렉스 느낌하고 좀 비슷해요. 스타렉스 타보셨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스타렉스하고 비슷해요.
스타렉스는 타봤죠.
저도 타봐가지고. 그리고 조수석에도 여기 버튼부가 있다는 거를 되어 있는 거고, 썬루프, 예, 썬루프 다 자동, 예, 버튼 누르면 다 자동으로 앞, 앞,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그렇죠. 네. 뒤에도 있고. 네.
그리고 아, 이게 되게 뭔가 되게 재미나게 제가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핸들이에요. 도요타 핸-, 핸들인 거고, 미국 가면 도요타 정말 많은데, 와, 저는 이 차를 처음 보자마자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 아, 괌에 있을 때 약간 리무진 같은 거를 신청하면 이런 차가 보지 않을까.
음,
그리고 지금 이게 일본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래서 작동법을 몰라가지고 제가 동생분한테 이거 혹시 일본어 할 줄 아냐, 할 줄 아냐라고 제가 약간 드립을 쳤었는데, 또 동생분도 이제 잘 할 줄 몰라가지고 그냥 핸드폰, 핸드폰으로만 이제 직접 한다고 이제 했고, 이제 주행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에 타가지고 주행하는 거를 어, 이렇게 지금 한 바퀴 이렇게 가는데, 어, 정말 달라요. 이게 서스도 되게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진동이 거의 없어요. 카니발하고 정말 달라요. 카니발보다 더 정숙해요. 제가 느낀 바로는 카니발보다 더 정숙한 차량이고, 카니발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좀 느낌이 약간 좀 경쟁 차종이 좀 없다 보니까 좀, 좀 뭐 좀 안 좋은 서스도 넣고 하는데, 어, 이때 제가 딱 뒤에 탔을 때 회장님 같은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네.
어.
약간 비즈니스석에 타는 그런 느낌이랑도 비슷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주 그러면은 앞자리도 공간이 엄청 넓고 육 인승이, 육 인승이다 보니까 앞자리도 공간 엄청 넓고, 지금 보면은 앞에 보면은 이게 막 흔들리는데 실제로는 차량 시트는 안 흔들려요. 이 시트 밑에도 서스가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 이제 위에 이제 상단 부분 이제 이 썬루프, 이게 뭐 조명등, 뭐 이제 이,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느낌 자체가 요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바퀴 한번 제가 한번 동생분이 또 이렇게 어 지금 운-, 운전을 해주고 있는데 되게 감명, 감명 받은 것 같아요. 카니발하고 느낌이 다르구나. 확실히 약간 진동도 좀 있고 막 하는데, 차가 원체 이게, 어, 이게 역시 일본 차라 그런지는 몰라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카니발은 솔직히 말해서 경쟁 차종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카페 들어가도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요. 경쟁 차종이 없다 보니까 막 뭐가 들리네, 공명음도 들리고 막 뭐가 안 좋네 막 그러던데, 아, 여기 지금 보면 이제 이게 이게 뒤쪽에 보면은 이게 지금, 아, 살짝 안, 다시 안 보이는데 이게 이제 의자가 위로 올라가져 있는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의자가 위로 올라가 있, 있는 거고, 카니발은 밑으로 넣거든요.
네네네.
밑으로 넣어, 넣어서 하는 건데 이거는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창문 쪽으로 이게 폴딩이 됩니다. 이게 깜짝 놀랐어요. 되게 신기했었고요. 이게 보면은 이제, 어, 이제 제가 이제 뭐 느낌을, 전체적인 느낌을 이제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데, 보면은 이제 여기서도 다 카니발처럼 작동은 똑같아요. 아, 앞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어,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었고, 음, 이제 딱 이제 내려가지고 이제 리뷰가 이제 끝나는 건데, 전체적으로 좀 괜찮죠.
네네.
되게 뭐, 저, 저는 되게 훌륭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제가 볼 때도 아마 의전용 밴은 거의 독보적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독보적일 거다.
예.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이- 이렇게 하려면 카니발 개조시켜야 돼요. 이렇게 하- 하려면, 예, 개조밖에는 답이 없는데,
그렇죠. 예. 예. 근데 순정 자체도 개조를 한 거보다 오히려 퀄리티가 훨씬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 이게 보면 타이어 보면 서스도 엄청 높아요. 엄청 위에 있어서 뭐 지금 이제 트렁크 이제 보여주는 모습인데, 어, 카니발하고 비슷합니다. 트-, 트-, 뭐 트렁크도 발로는 안 되고 이게 원체 길다 보니까 뒤에 뭐가 이제 있, 있을 경우에 이게 부딪히기 때문에 이제 발로 이제 발로는 안 되고 이제 뭐 리모컨이나 이제 버튼으로 하면은 이렇게 열리는 거고, 이제 이런 설명을 이제, 어, 이제, 어, 카니발 이제 닫히, 이, 이, 이제 알파드 이제 닫히는 모습. 하, 뭐, 무튼 여기까지 이제 네, 다, 다, 다 됐습니다. 이제 네. 리뷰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